이번 시간에 우리가 보이다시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이제 보게 하면 여기 비율이 나오네요. 당연히 이제 비와 비율이겠죠. 근데 비와 비율인데 뭔가 달라요. 뭔가 다른데 이 비라는 것은 일정한 비, 일정한 비라고 해가지고 일정한 규칙이잖아요. 비인데 그거의 규칙. 그런 걸로 이제 따지는 게 바로 이건데요. 일단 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자 여기 보시면 이거 분수로 나타내면 뭐죠? 이분의 일이죠. 그리고 이거 나누면 영 점 오네요. 소수는. 그랬을 때 비율이 이거잖아요. 비율. 비율은 무조건 비교한 양 나누기 뭐다? 기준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결국 이렇게 됐어요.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뭐 일 곱하기 삼 해가지고 삼이 되고 이 곱하기 이 나누기 어? 아, 네, 그렇네요. 이거는 지금 이거를 이 곱하기 삼 하면 육이잖아요. 이거 육 나누기 삼 하면 이가 되는 거죠. 뭔가 규칙이 있습니다. 근데 이 규칙은 뭐와 같다? 우리가 지금 이거 육분의 삼이죠. 육분의 삼이랑 이분의 일 같나요? 다르나요? 같습니다. 왜냐면 지금 이거는 삼이 두 개죠. 삼이 두 개니까 이분의 일. 그래서 약분해도 이분의 일. 즉, 둘 다 같다. 그러니까 이건 뭔 말이냐? 어, 이 두 수, 이 두 수를 뭐라고 하냐면, 여기서 보시면 전항, 전항과 후항이라는 게 있거든요. 전항은 앞전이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앞이에요. 그리고 후항은 말 그대로 후, 뒤 후자의 후항. 그래서 이가 후항이 되고 일이 전항이 되는데, 이 전항과 후항에 이 삼을 곱하면 삼, 삼 대 육이 되잖아요. 이것도 이제 삼으로 나누면, 전항과 후항을 삼으로 나누면 이제 다시 이게 되는 거죠. 이런 것처럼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비례식이라고 해요. 그래서 예를 들어가지고 오분의 사, 아, 오 대 사 하면 뭐랑 같죠? 한번 내봅시다. 십육, 십육과 같죠? 근데 이거 어떻게 구하는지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